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엔 돌연변이는 또 말하는 게 늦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청상의 쟁탈전 맵이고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번식자라는 새로운 돌연변이가 추가되었는데 이 돌연변이가 되게 거슬리네요.
아몬이 울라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생성하십시오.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시간만 끄는 돌연변이죠.
내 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실 없는 돌연변이라 생각해도 되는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 나 왜 overlord 두 마리 뽑았냐?
광물이 부족합니다.
심각하죠? 원래 빌드는 이십이 대 overlord를 뽑고 그 다음에 인구가 막히는 사이에 자원이 모이기 때문에 그때 적으네요, 상대. 일단 뺍시다. 그때 바퀴 둥지 올리면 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음... 어, 어, 그건 봤어. overlord 다 뺏기는 거 보고 극혐. 일단은 번식자가 전부 본인과 같은 모양으로 바꾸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처리를 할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변, 변형? 시키는데 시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죽일 수 있거나 대상을 바꿀 수 있게 바꿔주면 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일단은 바퀴를 뽑긴 뽑읍시다. 그냥 브루탈은 먹는, 점령하는 거 도와주는 용도로 하나 뽑아 놓을게. 일단은 뚫는 거는 자가라가 하고 수비 위주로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진화.
원거리에서 처리를 합시다. 됐죠? 또 돌아서 가네, 이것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이거 건설 속도가 빨라지던가 뭔가 좀 있어야 될 텐데. 보면 정리가 거의 다 돼야 완성이 되죠? 거의 쓸모가 없어요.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일단은 테크를 먼저 잽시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얘는 왜 안 가니? 그리고 공중 귀찮아지기 전에 처리를 해주고요. 미리 깔아둡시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처리됐죠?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그리고 방업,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사거리 업그레이드를 해서 변형을 아예 못 시키게 원거리에서 죽입시다. 시야를 좀 확보를 해두고요.
진화 완료. 동맹이
공세가 아마 이쪽 천상석 쪽으로 가겠죠?
아몬이 자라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음, 조금 애매한걸?
변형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몸빵을 시켜주러 갑시다.
전투 중입니다.
도움이 안 돼요. 아픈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다수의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뭘로 변태하고 있는 거니?
군단이 목표 차지했음. 예상된 결과임.
왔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이러면 좀 안전하게 원거리에서 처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수집을 저것들로 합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활용해야 함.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죽을 뻔했죠? 미니맵에 저게 뜨니까 뜨는 거를 최대한 잘 봅시다. 공세는 일단은 어쩔 수가 없고, 지상 공세는 이걸로 막으면 되겠죠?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너무 빠른데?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저쪽을 이제 먹었죠? 뮤타를 몇 마리는 유지를 해놓읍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빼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응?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활용해야 함.
저거를 유인을 합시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아씨, 해처리 바꾼 거 좀 큰데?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연속으로 와서 문제네, 저것들.
배치해야 함.
기동성이 후달려서 문제긴 하네요. 진짜 모자라네, 기동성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진화 완료.
마저 뺐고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거를 찾아가서 죽입시다. 음, 저거 먼저 처리해주고요. 튀자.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저게 시야는 보여도 공격 불가 대상이라서 독성 둥지는 못 부수거든요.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그러니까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공업을 먼저 눌러줍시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또냐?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베스핀 가스.
저거 따라갑시다. 한 마리만 세워놓고 조금 느리게 진행이 될 것 같네요. 저기 진행 계속 느려지게 만드네, 너무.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아, 저런 걸로 먹는 거 진짜 개기분 더러운데. 으, 위험한데? 음, 다행히 원거리에서 처리가 됐죠.
진화 완료.
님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심각한데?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뺏겼으니까 다시 뺏으러 가야겠죠.
동맹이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야, 저거 시야가 돼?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처리가 됐죠? 자꾸 감시군주로 먹네? 기분 더럽게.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일단은 공세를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요것들은 요거를 먼저. 조금 위험했죠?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자꾸 나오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저걸 처리를 하고 유인을 해서 처리를 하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음, 저거는 떨구기로 했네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거대 괴수 저그 최대 생물체 강력한 진화.
아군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니, 너 뭐하냐? 넌 뭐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거 막으러 갑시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아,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저게 문제죠. 하, 기동력 너무 딸리는 게 문제인데, 이거는, 이 조합은.
아니, 뭘 하고 싶어도 기동력 모자란 게 문제인데? 기동력이 노답인데 얘는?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뭘 하고 싶어도 그게 안 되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거는 그냥 따라가서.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적이 아군 일벌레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으로 가야 합니다.
천상석 세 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를 확보해야 합니다.
아니, 얘는 또 왜 변했어? 오는 구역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거는 다른 사령관으로 하는 게 낫겠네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냥 거의 자가로 혼자 해먹어야 되는 상태네, 거의. 상태가 그러니까. 어이! 야도 변할 뻔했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너무한 거 아니냐? 요것들을 절로 보내고 저걸로 막고. <clears throat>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활성화가 먼저 될 것 같은데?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리가 됐죠. 아바투르는 안 하는 게 낫겠네요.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되었습니다.
아바투르는 진짜 좀 아니다.
아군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아바투르 기동성 너무 쓰레기인 게 문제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너무 안 좋네. 이런 식으로 자가를 혼자 해먹어야 되네요. 아바투르 하면. 파티원을 잘 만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바투르를 하시려면.